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 역삼동 소재 육십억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구 호선 수인분당선 환승역인 선정릉역 도보 사 분, 봉은사로와 언주로 이면에 위치한 건물로 입지가 매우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현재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규모의 다가구 주택이지만 명도가 가능해 매입 후 신축 또는 리모델링을 통한 개발이 가능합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구경복아파트 교차로 일대에는 아크렐리스 논현과 이천이십사 년 준공 예정인 원 에디션 강남, 상지 카일론 블랙 등 하이엔드 주거단지들이 형성되어 연예인, 고소득 전문직의 거주 비율이 높고 주변 환경이 깔끔합니다. 특히 이 일대에는 엔터테인먼트 사옥 및 스튜디오, 업무용 오피스 등 다양한 업종의 임차 수요가 풍부한 지역으로 공실 우려 없이 안정적인 임대 운용이 가능하고, 봉은사로를 따라 이어진 봉은사역 일대에 현대 지비씨 건립 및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 개발 등의 다양한 호재가 있어 투자 가치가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, 선정릉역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대지 면적은 약 오십일 평, 최종 매매가는 육십억 원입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